잠깐 쉬었다 가죠. 자, 여러분
조심하세요.
저녁은 드셨습니까?
아니요.
요즘 힘들죠?
네.
현재 상황이 너무 힘들어서 이제 더 이상 못 살겠다, 바꿔보자, 이렇게 생각하시죠? 네. 누가 바꿀 수 있습니까? 바로 여러분이 바꿀 수 있습니다. 국민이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약해 보이고 가진 것 없어 보여도 투표에 있어서는 숫자가 왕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부자도 한 표요, 가난한 자도 한 표, 많이 배운 사람도 한 표, 못 배운 사람도 똑같은 한 표입니다. 투표는 공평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제 4월 10일 총선에서 너희들은 더 이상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없어. 너희들은 이제 집으로 가야 돼.
맞습니다.
새로운 인물들로 확실하게 바꿔서 우리의 삶을 책임질 사람으로 이 나라 국정을 맡길 거야. 이렇게 해주시겠죠?
예!
우리가 마음먹으면 할 수 있습니다. 이 나라 주인은 국민입니다. 바로 여러분이에요. 우리는 왕을 뽑지 않았어요. 그런데 왕이 되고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배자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가 그 집단이 가진 모든 권력은 다 국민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이 맡긴 것 아닙니까? 예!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쓰라고 여러분의 권력을 맡겼으니 그들은 원래 국민을 위해서 일해야 합니다. 그 권력과 예산들은 오로지 국민만을 위해서 쓰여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나요? 아니요! 고속도로 종점을 바꾸지를 않나? 자기들의 범죄 행위를 덮는 데 쓰지를 않나?
한번 봐주세요.
권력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습니까? 공직자로서 국민을 대신한 기본적인 자격이 없는 집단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심판해야 합니다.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주어진 권력을 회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가 회수할 준비를 갖춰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이제 이 나라 주인이 바로 우리야. 너희들은 우리에게 고용된 일꾼일 뿐이야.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했으니 이제 너희는 해고야 라고 말해야 됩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서 우리가 주인이라는 걸 보여줍시다. 우리가 이 나라의 주인이고 당신들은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 하는데 열심히 일하기는커녕 실패에 실정에 더하기 무관심과 무능함으로 국민의 삶을 망쳤으니 이제 너희들은 자격이 없어 라고 말해야 합니다. 4월 10일은 무슨 날? 심판! 확실하게 심판할 준비 되셨습니까? 네! 박선원, 노종면과 함께 심판해 주십시오.
노종면! 박선원! 노종면! 박선원! 노종면! 이재명!
윤석열 대통령이 고용한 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폭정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지자 이제 물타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림없습니다. 속지 않습니다. 이미 충분히 속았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갈아엎어 주십시오. 여러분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들을 칼로 써주세요. 여러분의 칼이 되겠습니다.
노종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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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부평을이 이겨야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이 이기는 것이고 국민이 심판하는 것이며 윤석열을 제대로 몰아내는 것입니다. 부평을에서 민주주의와 노동자와 희망과 경제가 넘치는 부평을에서 민주당을 떠나고 우리의 등에 칼을 꽂는 그들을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똘똘 뭉쳐 반드시 부평을에서 승리하여 인천 전체가 이겨서 민주주의를 되찾고 경제를 되찾고 민생을 되살립시다. 여러분, 여러분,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님께서 박선원을 영입인재 4호, 노종면을 영입인재 14호, 그리고 이재명 대표께서 박선원과 노종면의 후원회장으로 우리에게 명령했습니다. 반드시 이겨라! 반드시 이겨라! 여러분들이 이기게 해주실 것이죠? 예! 그리하여 새로운 민주 세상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